현장에 나가서 전도를 하다가 보면 여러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만나지만 특별히 교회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교회에 대해서 반감을 갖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굉장히 무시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가끔 이렇게 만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하고 그런 사람을 만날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러면 대항하지 아니하고 차분하게 말씀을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를 하지요. 심지어는 내 주먹을 믿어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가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한 주간 동안도 오늘 말씀을 듣고 한 주간 동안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와 앞으로의 미래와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본인의 능력과 배경과 지식과 상관없이 재앙과 고통과 실패 속에서 인생을 마감합니다. 그러나 좀 연약하고 부족하고 좀 낙심되어 있고 영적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복음 안에 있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변화시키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 가운데 인도하신다. 그 말이에요. 혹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을 들으면서 지금 말씀드린 부분 속에서 아, 예수 믿으면서 무슨 변화가 일어나야 되고 예수 믿으면서 뭘 바뀌어야 되고 예수 믿으면서 뭐 노력을 해야 되는가 보다. 아니요. 저와 여러분의 배경과 지식과 능력과 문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으면 하나님이 그렇게 내 인생을 변화시켜 가신다. 그 말. 여러분에게 힘주려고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면 인간이 불행하게 된 원인, 인간이 불행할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문제가 뭔지를 성경은 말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게 뭐냐? 바로 창세기 3장 사건 때문에 그래요. 원죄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 근본의 문제 때문에 지식과 배경과 노력과 상관없이 재앙이 오는 거예요. 인간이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문제가 창세기 3장이요. 창세기 6장의 네피림 사건 때문에 그렇고, 결국은 그것이 발전을 해서 어떻게 해요? 창세기 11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벨탑 사건 속에 하나님 필요 없어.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가 모여서 성공하자. 그것이 본인의 노력과 상관없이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배경이다, 그 말. 그거를 성경이 말하고 있다. 거기서 끝나지 않지요. 성경에서만 금하고 있는 인간의 불행의 통로가 뭐냐? 이 근본적인 문제를 통해서 인간에게 불행이 오는 통로가 사도행전 13장이라. 사도행전 16장, 사도행전 19장, 무속, 점술, 우상숭배를 통해서 사단의 통로를 쫙 밀고 와서 인간을 장악해가지고 결국은 자신도 모르고 당하는 인간의 불행의 6가지 상태 속에 있게 되는 거예요. 개인 개인마다 그 문제 속에 딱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이 근본의 문제, 인간이 당할 수밖에 없는 사단의 통로, 그것을 통해서 영적인 상태가 어떤 상태가 됐냐? 운명 아래 딱 포기하는 상태로 가고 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정확히 봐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봐야 되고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시대가 가는 거예요. 거기서 빠져나오는 답, 거기서 해방받는 길, 내 고통과 저주의 문제가 끝나는 길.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첫째입니다. 말세에는 고통과 고난의 때가 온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문제가 오는지 마태복음 24장 1절로 13절에 보면 난리가 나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을 하고 기근과 지진이, 이것이요 재난의 시작이래요. 그리고 내 이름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이 미움을 받을 것이고 거짓 선지자가 일어날 것이고 미혹하게 될 것이고 불법이 성할 것이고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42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온 땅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세에는 어떠냐? 이런 고통과 재난과 문제가 계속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 천국 복음이 끝까지 전파되길 때까지. 그러면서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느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을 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데요. 디모데후서 3장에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많은 경제인들이나 많은 문화나 많은 어떤 경제나 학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느냐? 시대가 가면 갈수록 좋아진다, 발전한다. 그래서 인간들이 살아가기 좋은 시대가 세상에 온다 말합니다. 육신적으로는 좀 편해질 수 있어요. 기계화되어지고 로봇이 인공지능이 나와짐으로 해서 조금 편해질 수는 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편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계속 점점 점점 피폐해져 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인도를 받아야 되지, 저와 여러분의 지식과 세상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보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clears throat> 말세에 되어질 일들, 지진과 재난과 기근, 하나님을 미워하고 여러분이 복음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이 시대, 고통의 때, 교만하고 <clears throat> 비방하는 이 시대 가운데 어떻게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느냐? 그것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로 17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온전한 사람으로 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온전한 삶을 살 수 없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말세를 만난 저와 여러분이 이길 수 있고 그 시대를 살릴 수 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나를 살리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나의 가정과 나의 후대와 나의 시대와 미래를 부안을 살릴 수 있는 그 길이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5절에 보면 말씀합니다. 쭉 말씀하시는 가운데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나를 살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는 나의 가정과 나의 후대와 미래를 살릴 수 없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라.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우리에게는 능력이요 힘이라. 그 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나를 살릴 수 없고 가정을 살릴 수 없고 부안을 살릴 수 없고 237 나라를 살릴 수 없다. 그 말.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인간이 고통 속에 헤어나올 수 없는 문제 속에 들어가냐 그 말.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그 문제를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뭘 해야 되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성경에는 모든 답이 다 나와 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져 있고, 사람이 왜 고통 속에 있느냐, 왜 재앙 만나는 영적 문제로 시달리느냐, 그 문제가 성경에 다 나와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봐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봐야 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말씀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을 몰라서 실패하는 것이요, 재앙을 만나는 것이요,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처럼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왜 완악합니까? 바로가 왜 완악하여 정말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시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같더라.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계신데 없다고 그래요. 안 믿어요. 교회를 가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을 미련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축복하시지 언약 밖에 있는 백성들을 축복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봐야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요새 계속 얘기하는 5분 묵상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393을 묵상하면, 393을 묵상을 하면 기도응답을 받게 되잖아요. 기도응답을 받으면 깨달아지는 것이 있어요. 기도응답을 받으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는 축복이 무엇이냐? 첫째는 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게요, 믿어져요. 믿어져요. 여러분, 불신자들은요, 어떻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냐? 너 봤냐? 저와 여러분은 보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쭉 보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이 믿어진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응답을 받고 기도 속에 있고 말씀 속에 언약 속에 있다가 보면 뭐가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이 믿어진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과 생각과 뜻을 치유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한다. 살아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의 삶 속에 나와 상관없이 나의 능력과 배경과 상관없이 치유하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 40장 8절 말씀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 말씀을 줄 때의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 이스라엘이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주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편안할 때 주신 말씀이 아니라 고난 중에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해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다윗이 그 시를 쓸 때에 편안한 왕궁에서 앉아서 그 시를 쓴 게 아니에요. 쫓겨서 도망 다닐 때에 다윗이 고백한 시라 그 말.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이사야 40장 8절의 말씀을 줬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영원히 서리라고 말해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고난 옵니다. 예수 믿는 중에도 어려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언약 붙잡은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7절로 18절 말씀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 이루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낙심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언약 안에서 복음을 누리면서 나의 신분과 정체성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바라보며 기다리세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신다. 나의 노력과 나의 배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간표를 따라서 응답하신다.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성경은 뭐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 있는 이 땅에 왜 저주가 오고 고통이 오냐? 성경에 보니까 그 이유와 방법과 대책이 다 성경 말씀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큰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 말씀에 똑같이 말씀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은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고난 중에 있고 시험 중에 있고 실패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시간표를 따라서 당신의 계획을 성삼위 하나님으로 역사하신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성삼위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신다. 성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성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모든 저주와 재앙과 지옥 배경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그 말씀을 붙잡은 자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세 번째로 이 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방법이 뭐냐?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능력으로 그 언약을 붙잡은 자들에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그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방법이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는 사실. 그래서 골로새 2장 2절로 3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추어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정확히 아시면 돼요. 그리스도 붙잡고 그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 역사하십니다. 모든 문제 해결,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근본적인 문제, 아까 서론에 말씀드렸던 나와 상관없이 근본적인 영적인 문제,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문제, 죄의 문제, 그리고 나의 영적인 문제, 사단의 통로가 되어지는 이 영적인 문제, 그리고 하나님 떠나서 운명 가운데 있는 그 저주와 재앙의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까지도 사하시는 그 능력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다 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방법이 그리스도인데 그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그렇게 지금도 역사하신다. 그래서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기도하게 될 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성경은 창조의 영이며 기적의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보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 시공간을 초월하여 기도에 응답하신다 그 말이에요. 시공간을 초월하여 저와 여러분의 역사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셔서 응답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237 나라 살리고 부안지역 살리고 가정 살리고 교회 살리고 나를 살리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시려고 역사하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여리고만 무너뜨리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내 안에 있는 여리고, 불신앙케 하는 여리고, 나의 상처들, 이것만 무너뜨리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가 오는 통로를 차단하는 내 안에 있는 흑암, 내 영적인 문제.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통로가 오는, 응답이 와지는 통로가 있는데 그거를 자꾸 막는 내 안에 흑암이 있다. 그 말이에요. 내 생각, 불신앙, 교만, 시기, 자만, 상처, 한마디로 토탈에서 한마디로 얘기할 때 내 안에 상처죠, 상처. 상처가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 그래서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세요. 그냥. 내 수준과 하나님의 수준은 비교가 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과를 차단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면 돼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말씀처럼 되게 돼 있어요. 이 여리고만 무너뜨리면 하나님은 즉각 즉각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시편 78편 70절로 72절에 보면 다윗이 마음의 완전함과 손의 능숙함으로 기도하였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이 양의 우리에서 평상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훈련과 양을 지키기 위해서 뭐 했느냐? 돌팔매질을 늘 연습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영성과 기능이죠. 그거를 평상시에 393을 묵상하면 돼요. 평상시 393을 묵상하고 그러면 돼요. 393 여러분 다 아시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393을 늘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 잡은 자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를 반드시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 받으려고 기도하지 마시고요. 응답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으시면 응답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은 오게 돼 있다. 응답 받으려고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평상시에 내가 평상시 힘을 쭉 얻으시면 하나님의 응답은 오게 돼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은요, 정치, 과학, 의사, 문화, 정치하는 사람들에서 세상이 움직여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말씀 안에 예배하면서 힘 얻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배 속에 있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응답의 주역으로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부안과 237 나라 살리는 주인공으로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